어떻게 해야 되냐? 이걸 어떻게 그렇다고 통행을 막을 수도 없고.
너무 불안해가지고 저 아침에 또 사, 네.
여기는 여기는 이제 어느 정도 됐어.
네네네.
그거를 이제 장비를 했기 때문에 이것도 저 복구를 해줬네, 밀어가지고.
네.
근데 거기는 난 불안해. 거기 영 불안한데 어떻게 해야 되지? 또 누가 와 봤나? 그쪽에?
네, 도로사업소하고, 예, 예, 예.
도로사업소 와봤어?
제가 아침에도, 어제는, 어제는 저 정도까지 아니었거든요.
음.
그래서 아침에 와, 와보니까 저렇게 더 심해진 거예요. 이게 더 파여가지고, 부식이 되어서 속에 있는 흙이요.
저기 둘러서 여기까지 와 있었어요. 돌이.
그러다 보니까 엄청 심하더라고요.
저 돌이 둘러서 여기까지.
그래서 제가 아침에
<gasps>
그날.
제, 제대본 거기에 카톡에 올렸거든요.
저 큰 돌이 여기까지 갔다는 거예요?
예, 여기까지.
이게 너무 심한데, 지금,
마당까지 반.
차 없었나요, 이쪽에는?
차 없었고 아침에 새벽에
내가 이게 불안하다는
여기, 이게
그래갖고
거야.
네네.
떨어질 것 같은 거예요, 계속.
엄청 놀랬대요.
아.
이걸 아예 무너뜨려 버렸으면 좋겠어.
그래서 이 집 물청소해서 이렇게 된 거지.
너무 위험해서
사실은 돌이 여기까지.
이게 집게를
<gasps>
이게 달랑달랑 하잖아요.
막아버리는데.
이게 달랑달랑하고 이쪽도 여기 보면 속에가 다 파였어요.
아.
속이 이렇게 요 속에 이렇게.
음, 음. 이것도 넘어져.
어제까지는 어제까지는 괜찮았는데 그러니까요.
이것도 무너진다고.
그래서 지금 너무 위험해서 오늘 아침에 이거 빨리 조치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면에서 하기에는 너무 큰 사업이라 또 그쪽으로 넘어가가지고 저희 안전실장님한테도 얘기하고 안전실장님께서 어, 각 부서에 지시하셨어요.
어. 누구한테 얘기했나? 음, 음. 이제 한다면 저희가 산림과에서 해야 되나?
예.
산림과에서 해야 되나?
저게 또 산림이, 그러니까 산림 적용을 해서 전으로 또 지목변경을 한 거예요.
산림이 아니라.
그러다 보니까 산림과는 아닌 것 같고.
그래서 아봤더니 정말 여기까지. 돌이 이거 밀어갖고. 그래도 두 시간 만에, 삼십 분 만에 포크레인 와서 이거 치워가지고 저기까지 밀은 거예요.
와. 네네. 아, 그래도 차가 없기에
예. 막 정말 놀랬지, 이 집은.
밤중에 그런 거예요?
새벽에 그랬대.
새벽에.
그러니까 너무 놀래가지고 막.
아. 아. 아, 진짜 무섭다. 아, 저렇게 이렇게 큰 돌이.
이제 어느 정도 괜찮아. 여기 내려와도 좀 받쳐준다고.
여기도 받쳐주고 또 턱도 있고 그죠?
어. 그럼.
네.
어, 어. 여기 저기 영상대. 아, 거기 저기 전원주택 백구십이 번지.
백구십이 번지.
그때 저, 예, 그 전원주택지에다가 그 축대가 무너졌거든. 그래서 그때 영상대 통행금지 우리가 시켰잖아요. 근데 거기가 왜 축대들이, 축대같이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게, 그게 지금 내가 볼 적에는 그냥 푹 간당간당해. 비가 더 오거나 하면 그게 무너질 것 같은데 그거를 미리 무너버려, 무너뜨려 버리든가 해야지. 안 그러면은 밑에서 받쳐줄 수가 없어. 거기에 이렇게 어, 보강토를 해놨던데 그게 무너지면 보강토 넘어서서 이게 피해가 올 것 같은데 굉장히 위험해 보여. 간당간당하다고. 그래서 지금 오늘, 오늘 날씨가 좀 좋을 때 그, 근데 어디다 얘기를 하면 되나 그거를? 음, 그러게 말이야. 산림과도 아니고 도로도 아니고. 어. 아니 사진은 그 사유, 아 그래서 그 주인 찾으라고 그랬는데 그 주인 어떻게 됐나?
주인은 저희한테 해달라고.
어?
주인은 저희 보고 해달라고 하는 상황이고요.
어.
또 시에서는 이렇게
그러니까 주인 입장은 지금 자기 돈도 없고 그리고 그걸 뭐 하라 마라 못할 입장이니까 면에서 하면 면에서 해주십시오. 뭐 그런 입장이 있겠지. 어, 주인한테 내가 복구하라고 그때 얘기하라고 그랬는데 주인이 지금 그런 능력도 없고 아마 그런 형편일지 몰라요. 그러나 거기가 그대로 뒀다가는 그냥 그냥 간당간당해 꼭 무너져 버릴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거야. 그래서 주인의 허가라는 건 받아놓은 거니까 면이 됐든 우리가 됐든 그거는 좀 조치를 해줘야 되겠는데 그거를 이게 밑으로 무너뜨려 버려야 될 것 같아. 그러면 좀 나을 것 같은데 그- 그거를 산림과에서도 아닐 것 같고 뭐 전원주택지로 해버렸으니까 소관을 굳이 따진다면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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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도로가 아니야. 도, 도, 그건 도로도 와- 다 걸려 있어. 누가 아니라고 할 수가 없어. 무너지면 도로가 그거는 어, 도로 막히는 거니까 도로가 됐든 뭐가 됐든 이렇게 해봐요. 그 도로 도로과하고 산림과하고 도시과하고 그 담당자 전부 다 좀 보내. 자, 여기 현장에 와 있거든.
내가 헬스장 뛰어내라.
아, 여기 하나 있어요. 어, 우리 집이라 거기서 같이 식사하면서라도 지금 보내. 일단은.